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수현입니다. 오늘 나 뭐 하려지? 삐. 아, 오늘 제가 해볼 것은 로블록스입니다. 원래 로블록스를 거의 하지 않습니다. 왜 하느냐? 왜 하겠습니까? 그것도 영상까지 키고요. 맞습니다. 오늘은 제가 총 오십 화로 나눠서 할 로블록스로 조회수 빨기 라는 컨텐츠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러분들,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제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구독을 해주셔도 되고요. 지금 바로 밑에 있는 그냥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알림 설정 버튼을 같이 누르셔도 전 상관이 없습니다. 저한테는 좋은 일만 있을 뿐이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뭐 무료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무료니까 한 번씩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누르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네? 제가 사실 이 게임은 많이 했습니다. 로열 회원이 될 때까지 했고요. 사실 뻥입니다. 이 회원은 그냥 많이 접속하기만 하면 주는 거예요. 많이 접속하기만 주는 건데 또 여기 클럽에 가입하고 많이 접속해야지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해볼 것은 핵을 쓸 겁니다. 사실 저 핵합니다. 멍입니다. 제가 친구한테 들은 건데요. 여기 힌지 있잖아요. 힌지. 이 힌지 졸리 싼 거 오십 원만 있으면, 아니 오십 원이래. 오십 원 플러스 이백 원, 삼백 원 플러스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면 삼백 원, 육백오십 원, 어, 육백오십 원 정도만 있거나 아니면 상자를 가셔가지고 이 아이템을 얻으신 분은 하고 있다 이거 가져야지. 육백오십 원에다가 대략 제 친구가 이걸 한 열 개가 사천 원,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육백, 사천칠백 원, 어, 사천칠백 원 정도가 있으면은 딱 두 개만, 두 개만 뽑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몸에다 박아줍니다. 사실 이거 말고 다른 걸 써도 되지 않느냐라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보십시오. 다른 아이템들은 몸으로 뜹니다. 위로 이렇게 뜹니다. 그래가지고 안 묶입니다. 무조건 이 버터, 저는 친구들이랑 버타라고 불러가지고요. 버타라고 할 겁니다. 네, 핸드폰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뭔 핵이냐라고 하실 수 있죠? 지금 바로 스페이스바나 이쪽에 있는 점프 버튼을 눌러보십시오. 뻔! 하늘에 뜹니다. 그리고 천천히 내려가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동하는, 이동하는 키를 눌러보십시오. 와우! 굉장히 빠르죠? 제가 이걸 사용해가지고 제트, 제트기를 샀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너무 높이 날면 이따구로 되니까 조심하시고요. 아이, 왜 하필이면 여러분들이랑 영상 찍을 때 이따구가. 아, 그리고 이거 친구 것도 이렇게 버튼 눌러가지고 삭제할 수 있으니까 친구랑 같이 할 때는 야! 먼저 가지 말아봐 하고 이거를 딱 삭제한 다음에 혼자 도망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더럽다고요? 어쩌라고요? 아, 그리고 징검다리라는 것도 있는데요. 이거는 무조건 오천 원을 모셔야 합니다. 사실 아니 사천 원이구나. 사실 이거 아니다. 이거 사천 원만 모으면은 무조건 만들 수 있는 건데요. 블럭이 많고 우라늄 여덟 개 이 정도면은 무조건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제트팩을 껴주시고, 저는 일단 다른 사람 태우기 위해 이렇게 설치했는데 여러분들은 설치하실 필요 없고요. 이게 뭐냐? 그냥 이 바퀴만 사도 자동차, 아니 자동차래 이거. 아니 이 오래된 바퀴만 사도 자동차 좌석 한 개 주는데 뭔 사천 원이 필요하냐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잘못 알고 계십니다. 이거는 자동차 조종석으로는 만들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건 뭐냐? 비행기 조종석입니다. 비행기 조종석이 이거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뭐야, 저 친구를 한번 태워주도록 할게요. 저 친구도 이걸 타고 싶어 하는 것 같으니까. 너 내 팀이 아니구나. 나 먼저 갈게. 수고하렴. 자, 요 딱으로, 요 딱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게 조작법을 익히기는 살짝 많이 어렵습니다. 저도 이 조작법 익히는 데만 며칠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탁 하고, 아니, 아니, 촉, 촉, 탁, 아니, 보세요. 저도 지금 잘 모릅니다. 저 아직 이걸 배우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조작법은 진짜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어떻게 요딴, 어떻게 요딴 거를 생각했는지 이 제 친구가 정말 자랑스럽다고요. 아니, 제 친구가 정말 자랑스럽더군요. 자, 변태 새끼입니다.
너무 자랑스러운 변태입니다. 이, 이거랑 핵도 다 친구한테 받은 거고요. 이거 말고 또 친구가 그 핵을 알려줘가지고 산 로켓, 로켓 있잖아요. 이 사천 해가지고 이 비행기 조종석 만드는 거. 이 로켓으로 만드는 것도 하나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뭐 필요 없으니까 별로. 보십시오. 얼마나 단단하면은 볼링공을 몇 번이나 쳐맞고도 살아남습니다. 어? 근데 겨우, 겨우 뭐냐 저거. 코코멜론 하나 묻었다고. 아니 코코멜론이래. 겨우 멜론 주스 하나 묻었다고 지금 깨져버렸네요. 이거 살짝 뭐지? 이번에는 겨우 토마토 주스 묻었다고 지금, 아, 아니구나. 김치 국물이구나. 겨우 김치 국물 묻었다고 지금 부서지고 있는, 아주 허약하군요. 볼링공을 맞아도 안 부서지는 김치. 역시 김치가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김치가 철까지 녹일 수 있는 걸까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김치가 대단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저와는 관련 없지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말 순조롭게 왔고요. 이게 꽤 느리긴 하지만 핵은 가끔씩 너무 빨리 가면은 그거 돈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딱 해보죠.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십 판이라고 해가지고 한 게임만 계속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게임으로 계속 오십 판을 할 거예요. 근데 그 오십 판을 오십일 연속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십 판, 샵 일, 샵 이, 샵 삼, 샵 사 이 딱으로, 요 딱으로 올라갈 거니까요. 보십시오, 여러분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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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 근데 여러분들은 이 딱으로 안 나올 겁니다. 왜냐면 오, 삼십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은 회원이 아니시잖아요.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전, 전 더 이상 이 스킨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참 슬프지만 로블록스 개발자가 이 스킨을 없앤다고 하네요. 제발 제가 여태까지 쓰던 이 저희 트레이드마크 스킨, 종이천사 스킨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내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어? 이 귀를 봐. 아니 여기 귀래. 귀를 봐. 얼마나 귀여워. 이래도 삭제할 거야? 로블록스 관계자? 응? 원망스러운 눈을 보라고. 이, 어? 널 원망하고 있어. 네가 만들었는데 널 원망하고 있는 놈이라고. 이 원망 중. 이, 이. 아, 오늘, 아, 예, 오늘은 네. 음, 한, 한 요, 요때까지만 하고.
덕지덕지, 이거는 진짜 덕지덕지, 말 그대로 덕지덕지입니다. 제가 일 년 전인가 이 년, 아, 이 년 전에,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이 년 전에 이걸 만들었거든요. 삼 년 전인가? 그때 있는 블럭을 모두 다 쓸어 담아 만들었는데 요즘 있는 블럭까지 거의 다 쓸어 담아서 만들었습니다. 이건 다시 수정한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 옛날에는 요만큼 붙은 게 없었는데 뭔가 많이 싹 커졌다 라는 생각이 살짝 드십니다. 드실 겁니다가 아닙니다. 왜냐면 아니, 드십니다는 물건을 그 크기를 키워서 말하는 거구나. 어, 저도 요땅, 저도 요딴 거 만들 수 있습니다. 저도 저딴 거, 저딴 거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 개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 세 번째 거, 이거는 로벅스로 사는 겁니다. 하지만 전 회원이어가지고 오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가입하세요. 꿀팁. 안녕하십니까. 세상티비의 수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꿀팁은 첫 번째, 회원이 되자입니다. 회원은 총 일반 회원, 메가 회원, 로얄 회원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회원은 그냥 그룹에 가입만 하면은 주고, 회원 등급을 올리는 방법은 많이 출석하면 올라지기 때문에 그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세상티비의 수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우, 침 튀겨. 어우, 렉 걸려. 얼마나 공을 들여 만들었으면 렉이, 어우, 보지 말자. 어우, 좋, 어우, 더러. 어우, 개인적으로 렉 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회원이 되시면은 몇 가지 로벅스로 구매하는 것들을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이 생기니까요. 어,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씩, 한 번씩 이게 뭐냐, 그룹에 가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라고 세-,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요따구로 만드는 게 사실 가장 좋긴 하죠. 뭐든지 피하기도 쉽고, 뭐 여러 데 정차하기도 쉽고, 랄랄라 피크닉을 해야지. 얘들아 피크닉 할, 제가 찐따였던 걸 까먹고 있었습니다. 흑흑흑.
사실 여러분들 제트팩도 없고 제트기도 없고, 어 뭐야, 이쪽에 다 없잖아요? 그럼 일단 최대한 돈을 쳐버리세요. 네, 일단 막 노가다 하십시오. 저처럼 덕지덕지 만들던가, 덕지덕지 만들어도 최소 백 원은 벌거든요. 덕지덕지 만들던가, 물론 저, 저만큼의 완전 렉 걸릴만한 그 정도로 해야 합니다. 덕지덕지 만들거나 아니면 요따구, 요따구로 만들어가지고 돈을 버는 방식이 있어요. 요따구로 만들면 일단 피하기도 쉽습니다. 그게 장점이에요. 나머지? 나머지는 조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런 게임이 조종하는 게 졸라 재밌습니다. 진짜로. 개 재밌어요. Oh, shut the fuck! Oh, fuck! Oh, 아니야. 아, 아니야. 존, 존나 재밌어요. 아니요, 재밌어요. 아니요, 다시 재밌어졌어요. 아, 근데 이게 가장 아쉬운 게 볼링입니다. 여기서 한 대 맞으면 바로 부러질 것처럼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한 대도 안 맞고, 그래가지고 한 대고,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갑니다. 아이씨, 뭐야 이거. 아이씨, 사과 주스. 이 가장 위험한 거. 사과 주스, 바나나 주스, 딸기 주스. 아, 여러분들 이렇게는 좆된 겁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운을 맡겨야 되는데 씨발 앞에 수박이 있네요. 아니, 사과가 있네요. 아, 대머리가 됐습니다. 아, 또 대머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김밥을 한 줄 얻었습니다. 김밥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씨발 사라졌습니다. 나, 어, 이런 곳에 올라오면 또 살 수 있으니까. 야, 내가 너의 주인이다. 움직여. 예. 움직여. 예. 아, 이게 뭐하는 뻘짓일까? 으. 네, 제 페전트 암살당했고요. 이 오천 원짜리 있잖아요. 제가 사실 이거 말고 컬러랑 매크로 이것들도 다 사야 하는데 제 친구 말만 믿고 이거 뭐 계속 사다가 못 샀습니다. 사실 다 살 수 있는데 아깝구만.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제 친구한테 그, 그 뭐냐, 그 씨티 찍은 썰에서 가장 친한 친구 있다 했죠? 걔한테 생일 선물로 만 원짜리 기프트카드를 사줬더니 저한테 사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덟 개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걸 못 샀군요. 야! 나만 있다. 나만 있다. 예. 이렇게 재밌게, 아마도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아마도 재밌게 가지고 있을, 아니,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이 물건. 끌리지 않나요? 아이고, 단돈, 단돈 삼만 구천구백구십구 원. 야, 이거 광고 아니지? 아무튼 재밌습니다. 예, 뭐야? 어쩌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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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보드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제 친구가 저한테 만드는 법을 알려줬습니다. 이 더 컬러풀하게 만들 수 있어야 하는데 아직 천오백 원이 없어가지고, 그럼 오늘 안에 천오백 원 만들어가지고 뭐 컬러풀하게 한번 만들어봐. 어? 이렇게만 찹. 아, 그리고 이거 무조건 그거야 해요. 이거는 무조건 그 오천 원짜리 그거 있어야 해요. 그거 없으면은 못 만듭니다. 이거. 파! 안녕? 아. 아, 제발! 아니, 진짜로. 보드야, 고맙다. 이 은혜 꼭 갚지 않을게. 아, 버터가 떼졌군요. 이럴. 안녕하십니까. 세상티비의 수현입니다. 만약에 보트를 만들으셨는데 버터가 깨지셨나요? 그러면은 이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해킹 찬스. 저한테 도네이션으로 오천구백구십칠 원만 보내시면은 해킹 툴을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족가십시오. 미투를 쳐줍시다. 미투. 오, shut the fuck. 뻑 같네요. Yes. What the? Yes. 일단 저 친구가 부자라고 하니까 한번 팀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는지 물어보도록 사라졌네요. 어디 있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만 리치하니? 나도 로열 회원이야, 이 자식아. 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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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 아니, 이 녀석, 이게 뭐가 부자라는 것이냐? 그것쯤이야. 나도 있다. 나는 이거를 쭉 늘릴 수도 있다. 이렇게 늘려봤느냐? 랄랄랄랄라.
영 점 이, 영 점 이, 쭈르륵, 쭈라라라라라라라, 쭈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일단 요 딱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꿀팁! 여기에는 더 이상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거추장스러운 거 달지 말고 이거 하나랑 둠 카메라 하나만 달으십시오. 감히 이 녀석이 부자인 척을 하느냐? 그럼 과연 이 오천 원짜리도 있느냐? 없구나 이 녀석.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이건 누가 봐도 저밖에 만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걸 만들 또라이는 없기 때문이죠. 이 녀석아 빨리 출발을 하지야. 간다! 야호! 무야호! 무, 무야호! 무야호! 으, 무야호, 무야호 당했습니다. 보물선 만들기 꿀팁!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라늄을 열 개 이상 모은다. 두 번째, 몸에 덕칠을 한다. 세 번째, 아직 기다린다. 덕질을 성공하셨나요? 전 아직 실패했습니다. 덕질을 성공하셨나요? 전 성공했습니다. 그럼 요 딱으로 삭제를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불공평하기 때문에 요 딱으로 삭제를 해주신 다음에 당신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봐야 합니다. 여기서 싫다고 단호하게 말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한 번만 태워준다 하겠습니다. 한 번만 태워드림.
타셈. 사람이 뒤졌군요. 어쩔 수 없이 이놈을 태우고 가겠, 응? 너, 너라도 타! 널 살려주겠, 어? 안녕하십니까. 세상수현티비의 세상수현, 아니, 세상티비의 수현입니다. 오늘은 공중부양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친구가 죽으면 됩니다. 저도 친구였다고 생각했던 애가 죽으니까 공중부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이면 내려갑니다. 두두두두두두. 툭툭탁탁 통토로 팅통 툭툭탁탁 통토로 팅통 띠양. 손을 떼고 있습니다. 박수를 쳐보겠습니다. 너무 찰진 박수 소리에 놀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세상티비의 수현이었습니다. 설마 이렇게 정성스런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르지 않을 분들은 없으시겠죠? 여러분들이 모두 착하다고 믿겠으며, 아, 죽지 않고 끝내고 싶었는데 이게 다 저, 저 뭐야? 꼴뚜기 때문이야!